재미난 게 뭔지 아세요? 처음으로 고소를 당하셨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연락이 오셔가지고 지금 경찰 조사 입회 들어갔다 오는 길입니다.
저 어디 갔다 이제 오신 겁니까? 웬 조사요?
오늘 제 의뢰인께서 또 조사를 받을 일이 있으셔가지고 파트너가 직접 15년차가 왔습니다. 재미난 게 뭔지 아세요? 이 의뢰인분이 처음으로 고소를 당하셨는데 경찰은 내 편이 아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연락이 오셔가지고 같이 조사까지 받으러 오게 됐습니다. 여러분, 경찰 조사 올 때 경찰관이 내 편이냐 아니냐, 내 편이 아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.
경찰은 민중의 지팡이잖아요.
민중의 지팡이인데 피해자가 고소를 했고 나는 피의자로 조사를 받아야 되고 내 편이겠습니까? 피해자 편이겠습니까? 공정하게 수사를 해주시겠지만 나한테 우호적으로 질문을 안 해주시는 경우도 많다. 정신 바짝 차리고 진술을 하지 않으면 다 불리한 증거로 쓰입니다. 가끔 수사관님 중에 굉장히 따뜻한 말씀 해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럴수록 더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알고 보면 말씀은 따뜻하게 해주셨는데 조서는 나한테 불리하게 작성되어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제 의뢰인분 같이 왔다가 이분 조사 잘 마쳤습니다. 다행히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열람해가지고 제가 불리한 거 다 뺐고요. 경찰서는 절대 혼자 가시면 큰일 납니다. 바로 변호인한테 연락을 주십시오.
아니 근데 이거 찍으려고 저 여기까지 기다리게 한 거예요?
PD님 제 한 몸 아닙니까? PD님 여기 오셨어야죠.